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고 새 힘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성령님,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 같지 아니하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오직 믿음 있는 자 되게 하소서. 성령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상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성령님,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우리 되게 하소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